네, 천구백팔십삼 년도에 엄수인 씨가 이 시온과 예루살렘이라는 책과 뭐 책 몇 가지 이렇게 발행을 했어요. 그러면서 자기가 자칭 하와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시록 이십이 장 십칠 절에 이 성령과 신부가 자기가, 자기가 여기, 여기에 신부라고 주장하고 특별 신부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께서 이 먼저 이 책을 발행을 하셨어요. 먼저, 먼저 이 책을, 이것, 이것도 똑같은 책인데 이, 이 책을 발, 발행을 했어요. 급히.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보완을 해가지고 이 책을 또 발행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책은 엄수인 전도사의 주장하는 내용이, 엄수인 전도사의 주장하는 내용이 성경적으로 잘못됐다는 것을 반박하는 책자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되겠습니다 하고 서문에 예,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 예, 뒷장, 뒷장 보면은 그렇게 돼 있죠. 뒷장 세 번째 줄에 전국에 계시는 성도 여러분들이여, 이런 일이 생긴 것은 여러분들의 큰 교육이 되겠습니다. 다시는 이런 방자한 자들의 미혹에 걸리지 않도록 각별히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책, 이 책은 그런 차원에서 이렇게 이 책을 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처음, 여기 앞에 처음에 보면요, 대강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대강. 넷째 줄에 보면 대강이라는 말이 나와요. 넷째 줄 끝에. 우리 하나님의 진리를 대강 증거하기 위함입니다. 이렇게 돼 있죠. 이걸 저 사람들이 이용을 하는 거예요. 이, 이 책을 대강 쓴 거야. 대강 쓴 거니까 회수하려고 대강 쓴 거니까 그렇게 이렇게 써놨지 않느냐고 이렇게 반박을 해요, 우리들한테. 근데 여기 보면 요 대강 썼다는 말이 그런 뜻이 아니에요. 여기 이제 왜 뭐라고 했냐면 엄수인이 발행한 책에 대해서 어, 오류를 지적하고 우리 하나님의 기본, 기본 교리에 대해서 대강 증거한다 이렇게 돼 있는 걸 가지고 이 책은 전체적으로 대강 증거했기 때문에 나중에 회수하려고 대강 펴놓은 책이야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부득부득부득 우겨요. 뭐 핏발, 어, 이제 여기 뭐야, 어, 뭐 얼굴에 핏발 설, 설 정도로 막 부득부득 우겨요. 이 내용을 보면 간단한 문제잖아요. 여기 보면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엄수인이 발행한 책들의 오류를 해명하는 것과 우리 하나님의 교회의 진리를 대강 증거하려고 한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거는 그냥 그대로 보면 되는데 요거 대강이란 요, 요걸, 요걸 가지고 회수하려고 대강 썼다고 자꾸 이렇게 부득부득 우긴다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저희들이 이 책을 가지고 이 장길자 신부는 잘못된 주장입니다 하고 증거를 하면은, 예, 이 책은, 이 책은 엄수인 때문에 발행한 책이고 우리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어 하고는 책을 보려고 하지도 않고 덮어버려요. 그리고 우리 누가 전도한다고 이 책을 주면은 그 책까지 가서 어, 뭐 어떻게 했는지 막 싹 빼뜨려 버리고, 음, 주질, 보여주질 않죠. 네, 그 이제 선생님께서 어, 다 회수했다는 거예요. 이 엄수인 씨 때문에 책을 발행했고 나중에 진짜가 나올 것을 생각해서 이 책을 다 회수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실제로 이 책을 회수를 하지를 않았어요. 책을 회수할 것 같으면 책을 이렇게 두 권이나 쓸 필요가 없죠. 처음에 이래 썼다가 안 돼서 다시 이렇게 썼는데 책을 회수할 것 같으면 이 책을 말라 쓰겠습니까? 근데 책을 회수하려고 그랬다. 그 다음에 그건 양심이 없는 거예요. 왜 양심이 없냐면은 그때 그 당시에 있었던 사람들이 선생님 책을 회수 안 한 걸 분명히 아는데도 불구하고 저것들 양심에, 양심에 그 한 사람도 아니고 거짓말을 하고 그런다는 거죠. 그래서 그 당시에 다니던 사람들은 이 책이 회수가 안 됐다는 것을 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요 책을 가지고 뭐라 그러냐면 또, 예, 엄수인 씨가 안상홍님 가방에서 노트를 훔쳐가지고, 훔쳐가지고, 어, 요 책을 썼다 이거예요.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은 그 이야기는 안 해요. 왜 그러냐면 이래요. 엄수인 씨가 안상홍님 가방에서 노트를 훔쳐가지고 요 책을 쓴 겁니다. 예, 그런데 예, 함부로 발행해서 선생님이 요 책을, 요 책을 만들어서 제지를 하고 나중에 진짜가 나오니까 이 책 마저 전부 회수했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 근데요, 요 책하고 요 책하고는 완전히 달라요. 완전히 다릅니다. 요 책과 요 책은 완전히 달라요. 그게 이제 거짓말을 들통난 거죠. 요 책의 내용과 요 책의 내용이 다른데, 그러면 안상홍님 가방에서 낸 거는 어떤 거냐 이거예요. 이건 안상홍님 가방에서 나올 수 없는 내용이라 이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여기에는 우리 수건 쓰는 거 벗어야 돼 이러거든요. 수건 쓰는 거 벗어야 돼. 선생님 뭐라 그럽니까? 수건은 신부가 쓰는 거고 결혼식에 그 나온 신부처럼 써야 되는 것입니다 하고 이렇게 선생님 설명하시고 있거든요. 또 그 다음에 내가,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어, 신부고 예루살렘이고 신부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여기, 여기 내용에서는 뭐라 그럽니까? 신부는 십사만 사천이고 십사만 사천이 새 예루살렘이에요. 이렇게 여기에는 그러거든요. 또 그 다음에 여기서는 예, 사도, 사도 시대는 구약의 사사 시대와 같고, 요, 이, 이, 저기 뭐야, 지금, 지금은 사도 시대의 교훈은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써놨습니다. 엄순이가 그렇게까지 간, 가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우리는 초대교회, 초대교회 진리대로 해야 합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또, 어, 또 여, 여기서 뭐라 그러냐면 새하늘과 새 땅은 믿음 안에 있으면 새하늘과 새 땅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주장을 합니다. 어, 근데 여기서는 새하늘과 새 땅은 천, 천년왕국이죠. 어? 이, 이 세상이 불바다가 되고 난 다음에 새하늘과 새 땅이 나온다고 그랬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여기서는 예수님 당시가 천년왕국이다 그래요. 근데 천년왕국은 우리 선생님은 육천 년 끝나고 나서 천년왕국이다. 이런 완전히, 완전히 다른 책이에요. 그런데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 이거를 안상님 가방에서 노트를 훔쳐가지고 엄순이가 만들어낸 책인데, 어, 그래서 그걸 제지한다고 이 책 만들었는데, 어, 나중에 진짜 나올 걸 생각해서 회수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논리가 맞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동영상을 올렸더니 요즘은 그 말을 안 합니다. 요즘은 그 말을 안 해요. 왜? 이게, 이게 내용이, 내용이 다 들통이 나와 있거든요. 엄순이가 무슨, 무슨 일을 했는지 들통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선생님 책과 엄순인 책은 백팔십 도가 완전히 다릅니다.